안녕하십니까. 저는 태백 다시 네. 홈트레이닝 하러 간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의성군청 마늘씨름단 태백장사 윤필재입니다. 어, 홈트레이닝 하러 이제 가르쳐 드리러 들어가 보도록 하시죠.
별빛이 내린다.
안녕하세요. 저는 팀에이치짐 대표, 필라테스현 대표, 피씨에이 코리아 프로 선수이자 윤필재의 친형인 윤왕준입니다.
그러니까 형 만나셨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이 형이 왜 거기서 나오노?
오늘 윤필재 선수가 홈트를 알려준다고 하는데 머릿속이 정리가 안 돼갖고 아무래도 제가 조금 더 낫고, 저 윤필재 선수 팔뚝과 허벅지를 제가 만든 장인이기 때문에 제가 홈트를 알려주러 왔어요.
다시.
자, 그럼 오늘 이제 윤필재 장사의 이제 홈트레이닝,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제 팔뚝이나 뭐 허벅지나 이렇게 강화시켜주는 이제 홈트레이닝을 진행할 거고요. 오늘은 윤필재 장사가 이제 보조식으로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이제 오늘은 데드리프트부터 힙 브릿지, 풀업, 스쿼트 자세를 해볼 건데요. 데드리프트 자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딱 똑바로 서라. 자, 가슴 펴고 허리 펴고, 자, 엉덩이 뒤로 뺀 상태에서 데드리프트. 자, 조금 더 내려가고, 조금 더 내려가라. 자, 인사하듯이 그냥 하면 돼요. 인사하듯이. 자, 다시 여기서 보면 흉곽을 열고, 자, 딱 열은 상태에서, 자, 그대로. 자, 포인트가 보시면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그리고 흉곽이 들려 있는 상태에서, 자, 여기서 포인트는 허리가 계속 살아 있어야 되고요. 보시면 엉덩이가 이렇게 뒤로 빠져 있어요. 계속. 자, 자,
뒤에는 좀 자세가 이상한데.
엉덩이를 잘 보여줘야 돼요. 요즘 애플힙이 대세라고. 저 하나, 다시 올라오고, 자, 잡아주고, 보시다시피 여기서 보면 몸이, 자, 머리 시선만 위로 살짝 올라오고 엉덩이 쪽이랑 이 뒤 라인이 빠져 있어야 돼요. 자, 포인트는 이 상태에서 허리가 계속 펴져 있어야 된다는 거, 이거 포인트고요. 자, 올라오고, 자, 집에서는 이제 할 수 있는 이제 덤벨이 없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할 수 있는 건 이제 물통, 이 리터짜리 물통이라던가 아니면 대걸레 손잡이를 가지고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힙 브릿지. 자, 이번에는 엎드려 볼게요. 아니, 누워봐. 누, 누우라고. 누우라고.
진짜로?
아니, 그냥 누우라고 그냥.
아, 매트도 없이 누워 뭐야 너?
아, 집에서 하실 때 매트를 하셔도 되고, 여기 깨끗해서 괜찮아요. 자, 해라.
아, 더럽다 이게.
아, 그럼 해라. 자, 매트를, 매트를 준비해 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힙 브릿지라는 동작인데, 요즘은 여자분들은 어, 애플힙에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머리를 붙이고, 아니, 머리를 붙이라고.
붙였다.
어?
아, 머리가 두꺼워가지고. <laughs>
<laughs> 자, 자, 이 상태에서, 자, 허리를 들어주시고, 자, 여기서 조금 더 최대한 주고, 여기서 이제 엉덩이를 힙을 조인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그냥 풀면 안 되고 그냥 쭉 힘을 푸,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올려주셔야 돼요. 자, 여기서 허리를 조금 더 올려주셔야 돼요. 자, 이 상태 내려놓고, 자, 응용하는 동작이 있는데, 응용하는 동작은 다리를 한쪽으로 든 상태에서, 자, 그러면 지지하고 있는 엉덩이 쪽에 힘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가요. 다시. 그러면 저 한쪽으로 힘을 좀 더 많이 줄 수 있겠죠. 그렇죠. 자, 이제 반대발. 반대발도 똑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자, 다시 올리고, 시작. 하나, 그렇지.
아, 힘드네. 아.
둘, 그렇지. 계속해라. 셋, 다시 쭉. 자, 여기서 포인트는 다리가 너무 높게 올라가지 않게만 잡아주셔야 돼요. 그러면 허리에 부담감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허리 근력이랑 코어. 어, 씨름 선수들이 코어가 되게 좋은 이유 중 하나가 허리랑 엉덩이 라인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좀 두껍고. 단 이제 여자분들이 하실 때는 호흡을 가둬둔 상태에서, 자, 배를 보시면 배를 내밀어 보세요. 위로, 위로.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허리가 두꺼워질 수가 있어요. 자, 밑으로 내려놓은 상태에서 더, 더. 그렇지. 흉곽을 들고 집어넣은 상태에서 하시는 게 허리, 허리를 조금 더 타이트하게 만드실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푸시업, 푸시업 자세를 할 건데, 보통 우리가 하실 때 엉덩이를 이렇게 집어넣고 하려고 하시거든요. 근데 엉덩이를 살짝 솟아오른 상태에서 하시면 조금 더 큰 자극을 느낄 수 있어요. 가동 범위 늘어나고. 자, 시작. 엉덩이 살짝 들어준 상태에서, 자, 그렇죠. 자, 이거를 이제 응용을 하실 수 있어요. 씨름 선수들 훈련 중에 이제 개걸음이라는 동작이 있는데, 그거를 좀 응용해서 할 수 있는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먼저 시범을 보이고 이제 윤필 장사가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손을 앞으로 짚고 하나, 둘, 셋, 네 동작이 오시면 일자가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푸시업을 하고 다시 돌아오는 동작. 요거 같은 경우에는 코어까지 많이 단련을 시킬 수 있거든요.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빨리 온나. 자, 다시 시작. 개걸음 하라고. 자, 하나, 둘, 셋, 넷 하시면 다리 손이 일자가 돼요. 이 상태에서 고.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쉽게. 자, 무릎을 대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푸시업을 할 거예요. 자, 두 가지 이제 응용을 할 수 있는데 이것도, 자, 손, 손 대라. 자, 중심축을 앞으로, 예를 들면 요렇게 앞으로 두는 동작. 자, 이 상태에서 앞으로 주는 동작을 하게 되면 조금 더 어려운 동작이에요. 자, 그대로 내려갈게요. 시작. 요렇게 하면 좀 어려운 동작이에요. 올라오는. 자, 그 대신 엉덩이를 뒤로 빼서, 자, 똑같은 자세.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로 올라오게 되면 조금 더 쉬워요. 삼두의 힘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자세가 조금 더 쉬운 자세. 보시면 엉덩이 뒤로 빠지죠. 올라왔을 때 다시. 자, 이번에 살짝 더 어려운 동작. 엉덩이 빠지지 않는 상태에서 살짝 들고 그냥 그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갔다가 그대로 올라. 이게 조금 더 어려운 동작. 자기 자신한테 맞게 설정을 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리는 항상 깔끔하게. 자, 이번에는 스쿼트 자세를 해볼 건데요. 다리는 어깨 넓이 사선에서 맞춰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조금만 더 넓게, 좀만, 어, 좀만 더 넓게 해라. 아, 넓게라고. 어, 더. 자, 가슴을 펴고, 자, 이 상태에서 힙이 뒤로 빠진 상태에서 하프 스쿼트를 할 거예요. 자, 하프 스쿼트란, 자, 내려오고, 자, 조금 더. 스톱. 자, 이 상태에서 다리가 기역자 되는 모양까지가 내려오시는 게 하프 스쿼트예요. 자, 손 앞으로 나란히.
버티기. 자, 요 버티는 동작 같은 경우에 혈액을 모아서 근육의 펌핑감을 계속 유지해주기 위해서 십 초 정도 버텨주는 게 가장 좋아요. 자, 하프 스쿼트를 했을 때는 허벅지 앞쪽, 앞쪽 근육을 사용을 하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번에는 풀 스쿼트를 할 건데요. 풀 스쿼트 같은 동작은 아마 일반, 일반 분들은 다리가 일자가 아닌 이렇게 팔자로 잡아주시는 게 골반이 열린 상태에서 사용하실 수 있어서 조금 더 쉬울 거예요. 자세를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골반이 열려 있는 상태가 돼요. 그럼 조금 더 내려가기 쉬워요. 자, 허리 펴고, 자, 그대로 쭉 내려서 쭉 완전히 주저앉는. 포인트는 무릎이 앞으로 튀어나가도 돼요. 튀어나가도 되고, 네, 엉덩이 쪽이 뒤에 빠져 있기 때문에 중심축이 뒤에 있어요. 그래서 무릎에 타격이 전혀 안 가요. 자, 이제 엉덩이 쪽을 보시게 되면, 자, 이완이 되시면서, 자, 여기에 힘이 늘, 골반이 늘어나요. 골반이 늘어나면서 전체적인 허리랑 골반을 좀 더 많이 사용할 수 있어요. Up. 약간 butt wink가 일어나긴 하는데, 허리 말림이 일어나긴 하는데, 일반 분들은 허리가 말리면 절대 안 돼요. 다시 말리기 전까지가 올라오시는 게 좋아요. 일반 회원님들은. 자, 풀 스쿼트를 아래에서 버티는 동작은 굳이 하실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버티는 동작 자체가 그냥 쉬어버리는 동작이 되기 때문에 버티는 동작 자체를 빼버리시고 개수를 조금 더 늘려주시는 게 좋아요. 윤필 장사가 팔뚝이 되게 큰 걸로 유명하잖아요. 보시게 되시면 옆으로 한번, 옆으로 한번 딱 서봐. 자, 어마어마한 팔뚝이죠. 마찬가지로 저도 팔뚝이 한 팔뚝 하니까 윤필재 장사랑 좀 재밌는 대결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벌칙을 이제 정해서 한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
됐다.
야, 이거 갖고 뭐 내가 못 이길 것 같으니까.
준비.
아, 잠깐만, 잠깐만. 손목 꺾지 마, 손목 꺾으면 안 된다. 잠깐만. 아니, 바로 손목 꺾자, 손목.
딱 여기 형태.
야.
장난하다.
준비.
야.
와, 고교 선배라고 뭐 봐주라 지금.
아니, 어.
백점네.
그 삼 판 이 선, 그렇지. 삼 판 이 선으로 가야지. 그래. 그렇지. 씨름도 삼 판 이 선 하잖아. 자, 됐다. 빨리 들어와. 어떻게든 형 한번 이겨보겠다고. 아.
아, 이번에 봐줄게.
잠깐만. 아, 짜증나네, 진짜. 아, 자존심 상하네.
준비.
자존심 상하네.
준비.
잠깐만.
장난하다. 자, 손목 깎아 더 가라.
아, 자.
똑바로 해라. 고교 선배라고 봐주고.
준비. 시. 시작.
아.
제가 오늘 팔씨름을 어, 이겼기 때문에 어, 음, 한 시간은 아니더라도 내가 어, 많이 좀 괴롭히려고 합니다. 더 앉아야지. 뭐하노? 자나? 빨리 앉아라.
아. 야, 근데 이거 클로징 멘트 하는 거잖아. 안 하나?
아, <laughs> 내 마음대로 하지. 그 클러치 매트는. 하는 거 보고 내가 말을 좀 천천히 하든지 빨리 하든지 할게, 빨리. 음, 의성군청 마늘씨름단.
아.
오늘 의성군청 마늘씨름단 어, 한라급의 이제 오효 선수를 소개 한번 올리겠습니다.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의성
그래. <laughs>
군청 마늘 씨름단 한라급
천천히.
태조씨 어질 현자의 호경호자 오현호라고 합니다. 나이는 <laughs> 스물네 살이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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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다리가 진짜
같이 해야 돼요? 다 같이 둘이? 예. 홈트레이닝.
닮았다는 소리 좀 많이 들으시나요?
욕이 나올 것 같은데. 제가 좀 더 낫죠. 제가 제가 좀 낫죠. 쟤는 머리가 빠졌지만 저는 머리가 아직 안 빠졌잖아요. 제가 좀 낫죠. 키도 제가 좀 더 크고. 음. 지가 더 낫다 그래요.